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사마법사가 들려주는 기적을 만드는 감사일기 비법, 기뻐함입니다. 기뻐함이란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찾아 음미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나 슬픈 일이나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찾아내는 힘을 가질 때 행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기뻐함의 미덕이 들어간 순이의 감사일기를 볼까요?
학교 가는 길 친구와 이야기하면서 걷다 보니 우와, 파란 하늘이 정말 반짝반짝 빛나고 있음이 느껴집니다. 자연을 보면서 감탄하고 느낄 수 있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맑은 날씨를 감탄하고 느끼는 순이님입니다. 일상의 당연함을 기쁨과 행복으로 고마움을 찾아내었네요.
아빠님께 자전거 타는 것을 배웁니다. 넘어지는 것이 무서워서 타지 못했는데 드디어 혼자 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야호, 신난다. 정말 기쁩니다. 자전거를 탈 수 있게 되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타지 못하는 나를 위해 매일 가르쳐주신 아빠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휘니님, 자전거 탈 수 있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자신의 노력이 좋은 결과로 나타나면 정말 기쁘지요. 이때는 마음껏 환호하고 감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내면에서 올라오는 기쁨을 마음껏 즐기세요. 여러분의 하루는 어떤 기쁨을 가지고 있나요? 기쁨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발견하고 찾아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쁨을 찾아 환호해 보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